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연주입니다. 올해 2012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는 여러 가지 매우 역사적으로 정치적으로 매우 중요한 해입니다. 노무현 재단 회원 여러분들 그리고 시민 모두께서 적극적으로 우리 모든 역사 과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서 함께 세상을 바꾸는 일에 열심히 나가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올해는 60년 만에 온다는 흑용의 해라고 합니다. 개천에서 용난다는 말이 있습니다만 모두가 용이 아니라도 우리는 함께 잘 사는 그런 좋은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는 대통령의 뜻을 따라서 깨어있는 시민들이 조직적으로 움직여서 총선에서 승리하고 다시 정권을 교체해서 대통령님의 뜻을 잘 실현하는 그런 아주 뜻깊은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총선 승리, 정권 교체, 이것이 노무현 대통령이 우리에게 주어진 엄명입니다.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네, 노무현을 사랑해 주신 모든 회원 여러분, 지난해 참 많은 열정을 쏟았습니다. 새해에는 그 열정의 씨앗들이 이제 꽃이 피도록 우리 모두 함께 또 뜻을 함께 더 다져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새해 대통령님께 참배를 드리고 그 뜻을 다시 한번 다졌습니다. 올해 모든 회원님 여러분 다 건강하시고 다복하시고 그리고 소원 성취하시고 그리고 우리 시대적 역할, 시대적 대의를 함께 이뤄나는 그런 한 해가
에서 생산하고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회원 여러분. 양정철입니다. <laughs> 재단 사무처장 그만둔 지가 꽤 됐는데 지금도 우리 재단 회원들 생각을 하면 가슴이 좀 먹먹해지고 늘 마음이 좀 아립니다.
잘 아시겠지만 저희나 우리 회원님들이나 전부 대통령님에 대한 좀 애틋한 마음을 가지고 늘 좀 식구 같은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싶고요. 벌써 대통령님 가신 지가 벌써 꽤 됐네요. 근데 올해는 특히 저희에게 참 중요한 해 같습니다. 4월 달에 총선도 있고 또 11월 달에 12월에 또 대선도 있고, 정치 일정이라고 하는 것이 어찌 보면은 하나의 그냥 정치적 일정일 수 있지만 올해 선거는 참 중요한 의미인 것이 그야말로 대통령님이 남기신 그 가치와 철학을 우리 한국 정치에 그리고 우리 한국 민주주의 상황에 제대로 다시 회복을 시킬 수 있을지 없을지를 가름하는 그 기준이 되기 때문인 것 같아요. 회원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관심 갖고 대통령님의 가치가 4월 총선과 12월 대선에서 반드시 반영돼서 보다 훌륭한 분들이 대통령님의 가치와 철학을 여기저기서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재단이 점점 자리를 잘 잡고 있고 활동하고 있는 사업들도 아주 역동적으로 확장되고 있어서 참 든든하고 그 모든 게 다 저희 회원님들 덕분인 것 같습니다. 회원님들 올 한 해 더욱 건강하시고 건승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회원 여러분, 봉하지킴이 김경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작년 한 해 여러분들의 도움으로 봉하는 대통령님과 민주주의의 성지로서의 모습을 조금씩 갖춰나가고 있습니다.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올해도 봉하는 해야 할 일들이 정말 많습니다. 여러 가지 큰 일들이 많이 있긴 하지만 그런 일들을 잘 치르고 봉하에서 대통령님의 기념관을 비롯한 여러 가지 사업들이 하루속히 하나씩 하나씩 자리를 잡아갈 수 있도록 대통령님의 고향을 지켜나가는 그런 지킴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올 한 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과 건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